오늘은 사만 삼천 정도 탄 안전운전하는 저희 아버지가 한 이만 오천, 삼만 정도 탔고요. 저희 와이프가 오천 정도, 그리고 제가 나머지 한 오천 정도를 탔는데, 지금 이 브레이크 패드가 일반적으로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반적인 쏘고 다니지 않는 성인이 탄 차량에 브레이크 패드가 어느 정도 남았는지 한번 점검해 보려고 합니다. 육안상으로 봤을 때는 특별히 문제는 없어 보여요. 패드 잔존율이 오십 퍼센트까지는 있는 걸로 보이는데, 물론 오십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면 바꿔야 되는, 되는 거는 맞죠. 그런데 마모 한계선까지 왔는지 지금 뒷브레이크인 것 같은데 거기서 소리가 찍찍 납니다. 정확하게 어떤 게 뭐가 문제인지는 정확히 모르는데, 일단 저는 조수석 쪽 뒷바퀴에서 들리는 걸로 지금 대충 감이 오거든요. 그래서 조수석 뒷바퀴를 한번 열어서 패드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브레이크를 밟으면 찍 소리 나죠. 다시 밟으면, 아, 이젠 잘 갔을 것 같아요. 그죠? 이 소리 때문에 찍 소리 나죠? 소리가 이제 커졌습니다. 제가 귀찮아서 한 일주일 동안 그냥 지켜봤거든요. 이것 때문에 아니길 바랬는데 확실히 이것 때문인 것 같아요. 아무튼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약간 오돌도돌해요. 단차가 있어 보이기 때문에 얘도 소모품인 건, 디스크도 소모품인 건 아시죠? 디스크도 많이 줄어들게 되면 교체를 해줘야 되는 입장인데, 지금 봤을 때 패드는 육안상으로 봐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보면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걸로 보여요. 아, 거의 다 닳았네. 패드가 다 닳았네요. 그죠? 아, 패드 다 닳았네. 교체를 해줘야 되는 거구나. 저 정도면 거진 닳았다고 보면 돼요. 이렇게 비춰보니까 오십은 아니고 한 사십도 안 남았네요. 삼십, 사십 정도 남았나? 여튼 교체 좀 해줄 타이밍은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소리가 났던 거구나. 필요한 공구는 당연히 리프트, 간이 리프트 필요하고요. 그리고 피스톤 실린더죠. 어, 캘리퍼 실린더 밀어내는 도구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십삼 밀리미터 이 셋이 있으면 좋겠죠. 이분의 일 렌치. 그리고 이거 임팩까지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요게 필요합니다. 배터리 십이 볼트. 어, 이 추가 배터리가 없-, 없으신 분들은 본인 차량 거에서 떼서 하셔도 되고요. 근데 좀 귀찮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십이 볼트가 나오는 그런 장치가 있다면, 그 배터리가 있다면 그걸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어, 선은 일반 그 좀 넓은 넓적이 선인데요. 이거는 세탁기 같은 부품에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를 좀 잘라 놓고 놔두고 계시면은 나중에 다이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전자식 파킹 들어가 있는 브레이크 패드. 저는 하이큐가 좀 저렴해서 하이큐를 샀거든요. 이렇게 구비를 하시면은, 어, 교환하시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자, 이제 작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뒷바퀴부터 후다닥 풀고요. 너트는 십칠인 것 같아요. 워셔이가 괜찮아요. 워셔이 제품 풀고 장착하고 할 때는 워셔이 많은 제품은 없는 것 같습니다. 빼서 보니까 더 확실하죠. 거의 다른 느낌 나는 것 같죠. 거의 붙은 느낌이고 쇠 부분이 있을 텐데 아마 되었을 거예요. 십삼 밀리미터 풀고 이거 제끼면 될 것 같거든요. 십오네요. 뒤에는 십오, 십오 이렇게 걸어가지고 풀어줘야 돼. 시동을 걸어서 사이드를 좀 풀어야 될 것 같아요. 사이드를 풀지 않으면 압력이 걸려 있으니까 안 빠집니다. 자, 커넥터를 빼고, 자, 이렇게 뺐으면 시동 끕니다. 리턴 스프링 이상 없는지 확인한다. 이상 없죠? 이상 없죠? 이래 뺐다가 들어가면 이상 없는 거예요. 이렇게 빼면 되고, 그죠? 결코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렇게 빼주고요. 그죠? 청소 좀 해주죠. 대충이라도 해주는 게 좋아요. 규정에 맞게 돼 있어. 아, 됐네. 됐고요. 예. 반대쪽을 잘 보고, 음. 자, 음, 잘 들어갔네요. 그죠? 이상 없이 잘 들어갔죠? 음. 잘 들어갔으면 끝난 겁니다. 그리고 이제 한번 넣어 볼게요. 일단 그냥 들어가면 다행인 거고, 만약에 그냥 안 들어가게 되면 좀 더, 더 쪼아줘야 돼요.
안 들어갈 것 같은데 더 쪼아야 됩니다. 아까 한 것처럼 나오면 안 돼요. 들어가야 돼요. 이게 마이너스네요. 나오면 안 되니까. 아, 조금 더 넣어야 되네. 어, 들어간다, 들어간다. 음, 들어가네요. 어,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네. 그죠? 딱 들어갔죠? 그러면 잘 된 겁니다. 이렇게 됐으면은 커넥터는 뽑고요. 끝났어요. 커넥터 역할을. 이쪽 나사를 꽂아주고, 그 다음에 아래쪽 나사를 꼽아주고, 자, 다 꽂아 넣었죠. 그죠? 아, 자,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작업은 한번 확인해 볼게요. 됐죠? 움직이지 않으면 정상인 겁니다. 이렇게 마무리 하시면 됩니다.